박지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전승절 기념행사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두 차례 불렀지만 무시당했습니다. 이날 만남은 북한과의 대화 가능성을 암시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삼 일에 진행된 중국 전승절 팔십 주년 열병식에서 일어났습니다. 박 의원은 김정은의 뒷좌석에 위치해 있었고 자신이 남한에서 대화를 희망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려 했습니다. 북한 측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. 박 의원은 우원식 국회의장과 함께 김정은에게 다가가 두 번이나 이름을 불렀습니다. 하지만 북한 경호원들이 이를 막아 김정은은 뒤돌아보지도 않고 무시당했습니다. 심지어 최선희 외무상과의 눈맞춤에서도 외면당하는 상황이 연출됐습니다. 이러한 경험은 대화의 중요성을 재확인합니다. 박 의원은 우 의장이 김정은과의 만남에서 우호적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 남북 대화를 위한 긍정적인 신호라고 평가했습니다. 이는 북한 측에서도 의미 있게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큽니다. 박 의원은 이번 중국 방문이 북미 및 남북 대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는 이러한 만남이 앞으로의 대화의 물꼬를 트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강조하며 이후의 상황을 주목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.